그 아, 나또 나, 나 오크 그 걸렸어. <목소리도> 이번에... 또 역시나 내가 코칭이야. 1대1은 그런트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이대이는 확실히 꽃이 꼬채... 아 이대이도 그런트가 나을 것 같기도 하고 몇 어떤 던 파는 근데 하는. 뭔가 꼬 꽃이가 원거리가 뭔가 초반에 그게좀 있었는데 그런트가 붙을 때가 있고 아 피곤도 한데 배우도 고프네. 피고할 어? 때 배고프면 잠안 오는데. 피고할 때 배고프면 잠안 오는데. 나 억지로 자야 돼. 나도 어제 억지로 잤어. 데도 영웅 나와도 몇, 몇몇 영웅은 괜찮을 것 같아. 다 괜찮을 수도 있겠는데. 대나 대나 나오면 별로 별론가? 대나만 별로지. 대나는 근데 초반에 괜찮데. 은 초반에 조금 애매할 것 같아.

What is it? For my ancestors. What word. Ready for action. What is it? I go And done. For my ancestors. What? On our None What is it? Paladin? Yeah, undead, Yes, my lord. Oh, <is> <laughs> ah, you I ask of me. word. Your order. Right. An excellent What would you ask of me? An excellent plan. Done. 아이 어, 여기, 여기 휴먼 이다이 팅커다. 오케이. 여기 망했. 여기 포스병 망했다. 사냥하다가 왜? 사냥다못 끝내고 피 데피 되서돌아왔어어트클러 수소병 완전 망아. 팔라딘 진짜 뭐가 이게 불쌍하다. 근데 그러니까 저쪽에 크로 한 번도 안 뜨지 않나? 어, 안 떴네. 우리만 떴네? <laughs>

이거 내가 워커 가서 괜찮 했는데. 이거. 이안 됐네. 온다 온다. 온다. 워도될것 같긴 해. 싸워 나자 m p 나 근데 초대이라 가지고 야, 나 이거 미쳤네. 생각해보니까 워스 톤프 썬더 캡 있잖아. 열심히 단계를 하고 계시는구만요. 내가 먼저 이페 한시뭐먹지 어, 먹을까 지금? 끌어오자 이거. 다영웅 이거. 리 지금 보이까 미친 영웅이데생각이보 이거. 영웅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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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웅 이거. 이거. 이이 아으또또 하네 너... 너 세컨 아크메이지나 블러드메이즈 같은거 나오면 진짜 난리 나지 나 아크메이지 나오면은 나또 닥터 갈거야 나. 여기 먹 먹고 있나? 어 거야? 어, 나 치트 나왔다. 아유, 여기 야에 더타나 이거. 아하, 이러면 영웅은 야 지금 뭘 한다야. 저기 나가 영웅들 미쳤는데. 저긴. 저긴 다른 의미로 미쳤네. <laughs> 가자 죽이러. 어, 나나 소크해 말고다 그냥 풍치고 싸도. 내가 오른쪽에 덮을게요 응. 덮 내가 먹었어. 어. 어우. 어 오이야. 어, 어. 어, 어. 아. <laughs> <laughs> 야, 4렙이네. 내가 게임 하면서도 이렇게 나도 대단하다 싶다. 형실 나무 좀 있어? 나무? 많지 않아요. 아. 네. 좀만 좀 일로. 드는뭐 나올까? 딴 써드 눌러 놨어? 어, 됐드 누르기 전에 이거 밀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가서 저거만 파옵죠. 뭐? 나 멀티나야 되겠다. 모르지.

나와 가만 어우 나 리치 나왔어. 또케이 뭐야? <laughs> 와 미쳤다. <laughs> 야, 리치 못 보여주겠는데 빨리 와. 하고 있어도 오늘 없어가지고 우리 빨리 위치 보여줘야 돼. 야막칼라디한테 노박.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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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람>